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금 없이는 안 되죠. 근데 자금이 유입이 됐어요. 네, 잘 아시다시피 그 줄기 자체는 이제 시타델 헤지펀드, 네, 여기서 자금을 투자를 한 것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이 시타델 헤지펀드가 도대체 뭐 하는 회사냐? 네, 요거 좀 알아보고요. 자, 이 결국 자금이 들어오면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항소심에 기대를 걸고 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1월 달에 항소심이 열리게 되고요. 결과는 이제 2월 달 요 정도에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이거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 어떤 그 정기 보고서 이게 나오기 전에 이 사안이 매듭이 질 수 있다는 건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요 부분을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기서도 한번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여러분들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고생이 많으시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성원도 해주시면 제가 여하튼 중요한 건 있을 때마다 영상을 제대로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의 부활을 위해서 저도 많이 노력할게요. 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긴급한 소식이나 정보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오플로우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이오플로우 이제 뭐 사활을 건 거죠. 사활을 걸었습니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그 뉴스로 많이 이제 보셨을 거예요. 항소심에 사활 건다. 네, 이 건에 대한 아티클이 12월 19일에 나왔죠. 네. 결국 지금 현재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항소심의 승리만을 위해서 지금 현재 이제 승부를 거는 거죠. 승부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나왔지만은 뭐 특허권이고 경영권이고 뭐 모두 내놓은 거죠. 최대 주주가 이제 시타델로 바뀐 거고요. 그죠? 경영권. 특허권은 예전에 그 이미 그 재료가 나왔던 거 여러분 다 잘 아실 거고요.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항소심에 모든 걸 다 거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70억 정도, 72억이죠. 토탈 해가지고 72억 정도 자금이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으니까 이 자금 가지고 항소심 끝날 때까지 버티겠다는 거죠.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자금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자금만 일단 취한 걸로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그 들어온 거는 그 대상자는 누굽니까? 시타델 멀티 에셋 마스터 펀드죠. 근데 얘는 CMAM 홀딩 LTD의 자회사죠. 그리고 CMAM 홀딩 컴퍼니는 시타델 헤지펀드에서 파생된 거고요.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줄기를 보면은 시타델 헤지펀드에서 투자를 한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거대 자금이 베팅을 할 정도면 뭔가 비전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당연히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지난번에 그 아티클에 18일에도 나왔지만 여기도 이제 시타델 건에 대해서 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 도구들을 통해서 쭉 보시면 시타델 헤지 펀드에 대해서 나와 있죠. 네, 여기 CEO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운영 규모나 뭐 투자 전략, 경영 이미지, 투자자 금리, 뭐 최근 동향에서 다 나와 있어요. 이 헤지 펀드들은 굉장히 영악하죠. 영악한데 이오플로우의 자금을 소량 투자해서 큰 효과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물론 성공하면 얘네들이 돈 많이 벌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주분들이 거지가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주가 랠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서 주주분들한테 해를 끼치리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일단 살아나야 됩니다. 생사가 걸린 문제 아니에요. 그죠? 생사가 걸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1월 달에 시작이 돼가지고 빠르면 2월 달에 결판이 난단 말이에요. 2월 달에 결판이 난다는 의미는 결국 감사보고서 뭐 이런 거 나오기 전에 끝낸다 이거예요. 쇼부를 친다는 얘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건이죠, 여러분. 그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지금은 막판에 다시 회생의 기미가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뭐 이오플로우 주주 입장에서는 뭐 상폐되면 휴지 조각 되는 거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일단 기대하고 마지막 기대를 좀 걸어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요즘 뭐 엊그제 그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 나왔지만은 코스닥에서 퇴출되는 기준도 나오고 그랬어요. 근데 사실 그 거래 정지가 된 게 차라리 낫습니다. 왜냐하면 시총이 지금 523억이죠. 그죠? 근데 2026년도 내년부터는 일단 시총이 작은 거부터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퇴출 대상이 돼버리죠. 근데 지금 현재 이오플로우는 차라리 거래 정지된 게 낫습니다. 시총이 523억에 묶여있기 때문에 차라리 현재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네, 이것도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50억이 미만이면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 퇴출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시총이 523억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요. 물론 이제 그리고 뭐 감사 의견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는 1, 2월 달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죠? 네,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그 전에 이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을 먼저 우리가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죠? 재판 결과가 감사보고서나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재판 결과가 항소심 결과가 나온다 이거예요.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는 게 필요하겠고, 자, 요건들과 관련된 소식들은 제가 여하튼 빠른 정보 들어오거나 히든 정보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케어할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를 주셔서 회생을 한번 기대해 보십시다. 네. 자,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승부주는 우리가 한번 하자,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승부주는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